오늘 우리가 함께 하실 말씀은 우리 마가복음 6장 1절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좇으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뇨? 이 사람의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뇨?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인에게 안수하고 고치실 뿐이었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그 길을 다니시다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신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고향이 어디죠? 네, 가버나움이요? 그러니까 가버나움에 좀 전에 있었죠. 가버나움에서 이제 그 나사렛으로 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고향이 나사렛이다라고 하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어느 성경에도 나오지 않는, 잘 나오지 않는 예수님의 가족 상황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벌써 그 요셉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점점점 잊혀져 가는 것 같아요. 요셉의 이야기는 점점 잊혀져 가죠. 그러니까 성경은 너무나 재미있게도 주목할 일이 없으면 사라집니다. 네, 성경에서는 다 대부분 다 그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수 요셉이 그 역할이 다 했잖아요. 그럼 사라지는 거예요. 마리아는 언제까지요? 성령님이 임하실 때까지는 마리아의 이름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근데 뭐 어떤 번역본에는 그렇게 번역한 번역본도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목수와 마리아의 아들 뭐 이렇게 번역한 어떤 사본은 그런 사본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건 또 잘 알아요. 요셉과 마리아에게서 나셨어요. 근데 예수님의 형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한 사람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누구? 야고보. 네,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 그리고 초대교회의 리더였던 야고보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예수님의 형제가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이렇게 있었어요. 동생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다 동생이죠. 그리고 여자 형제들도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여자 형제들은 여기에 아직도 살고 있지 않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참 그 다음 절이 너무나 재밌어요. 그러니까 안다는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안다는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놀랐어요. 가르치시는 것에 놀랐고 또 예수님의 행하신 권능에 놀랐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않냐 라고 얘기하면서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 이 결론이 너무나 이 문장의 호응관계라고 얘기하죠. 비록 아니할지라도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의 호응관계가 있는 건데, 이런 어떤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배척한지라. 이게 호응관계가 맞지 않다는 거죠. 이게 참 좀 그렇습니다. 잘 알고 있다는 게 예수를 배척한 이유였다는 것. 그리고 배척했다라고 하는 것도 그 헬라어가 어떤 헬라어가 쓰였냐면 스칸달리조. 그게 뭐였죠? 영어로 하면 스캔들이었잖아요. 그게 그 원뜻은 뭐냐면 걸려 넘어지게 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이 그들로 하여금 걸려 넘어지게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이렇게 정말 뜬금없는 그런 이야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이 짧은 구절 가운데 놀라운 구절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떤 반응을 보이셨냐면, 뭐 고향과 자기 친척 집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다 이렇게 뭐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서 다만 소수의 사람에게 안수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6절 말씀에 보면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의 믿지 않음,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아주 이상히 여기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어떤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가 뭐냐면, 가장 큰 위기, 닥치는 위기가 뭐냐면, 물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건강을 잃어버린 것 큰 위기일 수 있죠. 물질 문제에 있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 큰 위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위기는 뭐냐면 바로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더라. 예수님께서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더라 라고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위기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예. 환경에 어려움이 오는 것, 병에 걸리는 것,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뭐 모든 사람에게 뭐 흙탕물이 튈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가리고 흙탕물이 튀는 건 아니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런 모든 환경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나에게서 권능을 행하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가장 큰 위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위기를 가져다 주는 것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 없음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믿음 없음이 우리에게 큰 위기를 가져다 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니요, 저는 믿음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모르겠지만 익숙한 것이 믿음은 아니에요. 늘 이 사람들이요, 고향에 있던 사람들 예수님에 대해서 익숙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걸려 넘어지게 했다는 것이에요. 어떤 면으로 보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새로워야 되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진실해야 하는 것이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현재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익숙하다는 것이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그런 믿음에 있어서 항상 점검해 보아야 되는 것은 그것이 항상 현재적이냐, 항상 새로운가 하는 것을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적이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번 주간에 이제 결혼 기념일 주간입니다. 예, 결혼 기념일. 우리는 무슨 기념일이 있으면 이렇게 뭐 하루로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그 주간, 그 달. 예, 그래서 모든 날들이 다 기념일인 그런 거죠. 근데 만난 지 딱 두 달도 안 돼서 결혼을 했어요. 예, 결혼을 했는데 4월 24일에 만나서, 4월 26일에 만나서 6월 24일에 결혼했으니까 4, 2, 6, 6, 2, 4 이렇게 거꾸로 되게 이렇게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하다 보니까 좋은 점이 있어요. 그렇게 결혼하는데 굉장히 좋은 점은 뭐냐면 날마다 새롭다는 거예요. 네, 아직도 새롭습니다. 네, 아직도 깜짝깜짝 놀라는 것들이 너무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깜짝깜짝 놀랄 수 있어야 되고, 날마다 날마다 그것이 그 새로운 관계가 항상 감사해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잘 알고 있다는 것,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익숙하다는 것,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현재적이고 항상 새로운 믿음이 우리로 말미암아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권능을 행하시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믿음 없음에 대해서 굉장히 한탄하셨습니다.
그 고향 동네에서, 그 나사렛에서 믿음 없음을 오히려 이상히 여기셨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있어서 너 그렇게 오랜 동안 신앙생활 했는데, 너 여기서 지금 신앙생활 하는데 믿음이 없어? 라고 얘기한다라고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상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과 귀한 관계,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관계, 믿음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권능을 마음껏 행하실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우리는 또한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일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매일매일의 삶에서 예수님의 행하시는 그 권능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 감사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있어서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매일매일 새롭게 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소원하시면서 우리 감사하시면서 또한 우리의 연약함, 믿음 없음을 회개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